알리 캠핑용품 와, 이걸 이 가격에 판다고? 다우즈 와인즈 파이어댄스 오일 램프 스토브는 캠핑의 새로운 동반자입니다. 이 휴대용 랜턴은 정서적인 레트로 디자인으로 야외에서의 분위기를 한층 끌어올려줍니다. 사용자들은 간편한 조작과 우수한 내구성 덕분에 실외에서의 활용도가 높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로 제작되어 견고함이 느껴지며 다양한 액체형 양념을 사용 가능하여 요리에도 적합합니다. 바람막이가 없어도 강한 바람 속에서도 안정성을 유지하며 캠핑과 피크닉 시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이 제품 하나로 멋진 야외 경험을 완성해보세요. 이 접이식 휴대용 변기는 여행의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장거리 운전 시 비상 상황에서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정말 유용합니다. XL 사이즈 덕분에 성인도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으며 악취 방지 보관함이 있어 위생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고 실용적이라 차량 내부에서도 부담 없이 보관할 수 있습니다. 자가 운전 여행을 계획 중이라면 이 변기를 반드시 챙기세요. 완벽한 여행의 동반자가 되어줄 것입니다. TTH-12 미니 일산화탄소 감지기는 실내외 공기질을 체크하는 데 최적의 동반자가 되어줄 제품입니다. HD LED 스크린으로 직관적으로 가시성이 뛰어나며 USB 충전 기능 덕분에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객들은 이 제품이 경량이어서 여행 시에도 부담 없이 휴대할 수 있다는 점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정확한 가스 감지로 안전성을 더해주어 가정이나 사무실에서도 마음 놓고 사용할 수 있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현대인의 필수 아이템으로 건강한 생활을 위한 스마트한 선택을 추천드립니다.